원래 밀고 보지 않나?
아니, 난 보통 밀었는데 맨날 당기라 해가지고 이번에 당겼는데 안 되면 다시 이랬는데 또 안 돼. 언제부터 미는 분이었어?
자, 62쪽. 59번이지?
네.
네.
대표 문제 59번 최종 답은 28.
오!
오, 예.
자, 분모에 48을 더했을 때 크기가 변하지 않으려면 분자에 얼마를 더해야 하니에요. 일단은 지금 그 문제만 생각하면 12분의 7 중에 어디에다가 48을 더했다?
네. 분모.
분모.
그치?
7, 8, 28.
이렇게 48을 더했대. 그래서 이 분수의 크기가 안 변하려면 분자에다 뭘 더해야 되냐 이 문제지?
네.
네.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한다 치면 분모가 얼마 돼?
분모가 60.
분모가 60.
그치? 그럼 60분의 7 더하기 네모가 됐지?
네.
근데 60분의 7 더하기 네모랑 처음 분수랑 같아야 된다 이거죠?
네.
네.
근데 처음 분수가 몇 분의 몇이야?
12분의 7.
12분의 7.
그치? 그럼 우리는 이거 생각하면 돼, 그죠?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단계 단계 안 푼다 해도 요것만 봐도 우린 풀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단계 단계 봅시다. 분모 12에다가 몇을 더하겠다?
12에다가 48.
12에다가 48.
얼마?
60.
60.
그치? 거기 첫 빈칸 채우면 되고, 그래서 12분의 7과 크기가 같은 분수 중에서 뭐가 60이 된다?
분모가.
그치? 그거 중 분모가 60이 되는 분수 찾으시면 되겠어요. 아이고, 분모가 60이 되는 분수. 그래서 그거를 풀다 보면은 자, 12분의 7. 12분의 7이 60분의가 되려면 12에다가 뭘 곱하면 돼요?
12에다가 5.
5에다 5.
그치? 12에다가 5 곱하면 되지? 그럼 7에다가도 5를 곱하면 되겠죠?
5.
그러면 60분의 얼마가 나와?
60분의 35.
그치? 60분의 35. 거기 밑에 또 빈칸 채우면 되고, 그러면은 위에서 우리가 적은 거 60분의 7 더하기 네모가 이 12분의 7이랑 같아야 된다 했잖아. 그죠?
네.
근데 이 중에 지금 12가 몇이 됐어?
60.
60.
60.
그럼 7은 몇이 돼야 돼요?
그러면 7은 35.
35.
그치, 35가 돼야 되지?
네.
그럼 이제 저기 뭐야?
12는 60이 됐어. 7은 35가 돼야 돼. 그러면은 7 더하기 네모가 몇이 돼야 돼, 얘들아?
7 더하기 0 35.
7 더하기 네모가 28.
아, 7 더하기 네모가 35가 돼야 되는 거지?
아, 네네네네.
이거. 그럼 7 더하기 네모가 35니까 따라서 네모는?
네모 35 빼기 7.
35 빼기 7.
그치? 얼마?
28.
28.
그렇지.
왜 2를 안 읽으면 똑같.
이거 이해됐어요?
네.
네. 말 그대로 문제를 다 따라가면 될 것 같아. 이거는 조금만 생각하면 되니까 넘어갈게요.
28을 읽을 때 2를 때려.
62번은 35분의 15.
맞았다.
30,
35분의 15요?
오, 예.
네.
다 틀렸어.
35분의 15. 자, 그렇지.
예전에 레인쌤이 알려줬는데 팁.
아주 꿀팁을 알려드렸지.
선생님, 볼펜 좀요.
자, 왜? 쓰세요.
이거
분모와 분자의 합이 50인데요. 기약분수로 나타내면 3분의 7이래. 자, 보자. 지금 분모와 분자의 합이 50인 분수를 우리가 찾아야 된단 말이지?
네.
예를 들어 우리가 구할 분수가 이거라고 해봅시다.
네.
근데 얘를 기약분수로 나타내면 뭐래요?
기약분수 나타내면 7분의
7분의 3.
그치? 기약분수로 나타내면 7분의 3이래. 그럼 우리 여기서 조건이 정리가 될 것 같아. 분모와 분자의 합이 얼마?
50.
50. 근데 기약분수가
7분의 3.
그치? 기약분수로 나타내면 7분의 3. 그러면은 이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자, 꿀팁을 기억하는 사람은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 분수에다가 7분의 3에다가 그냥 합을 생각해 보는 거야. 7분의 3은 분모 분자 합이 얼마일까?
분모 분자가 10.
그치, 10. 그러면은 우리 기약분수로 나타내서 7분의 3이니까 이제 얘에다가 막 2배 해서 답을 찾거나 3배 해서 답을 찾거나 그러겠죠?
네.
네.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2배 했다 치고 2배 하면 얼마야?
두 배 하면은 14분의 6.
14분의 6.
그치? 이거 합치면 얼마예요? 분모 분자 합치면?
20.
그치? 20. 뭔가 규칙이 나올 것 같단 말이죠? 그럼 이제 7분의 3에다가 몇 배도 해볼까?
3배.
3배.
그치? 3배. 3배 하면 얼마야?
그 21분의 9.
그치? 21분의 9 합치면?
잠시만, 쓸데가 없는데.
30.
30. 이거 무슨 규칙이야?
아래로 내려갈수록 10, 10, 다들 10, 10 늘어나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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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 10, 10, 10, 10.
자, 정확히 보면은 지금 분모 분자의 첫 합은 10이에요. 그죠?
네.
근데 2배 했더니 합도 2배 됐어.
네.
네.
그죠? 그러면은 분모 분자가 3배 됐더니 합도 몇 배 돼요?
3배.
3배.
3배. 근데 우리는 분모 분자 합이 몇일 때를 찾아야 돼?
50.
50.
그치? 그러면은 언젠가는 합이 50이 되겠죠?
네.
네.
그럼 12 50이 되려면 몇 배 해야 돼?
5배.
5배 하면 되죠? 그럼 어디에다가도 5배 하면 답이 나올까?
분모, 분수.
그치, 분수. 7분의 3에다가도 그냥 5배 하면 답이 나오는 거야. 이해돼?
네.
그럼 7분의 3에다가 실제로 5배 하면 되는 거죠? 이렇게 5배. 그러면 진짜 몇 더하기 몇이야?
3이었어. 35 더하기 15.
35 더하기
그치, 그치. 15 더하기 35지? 그럼 진짜 몇이 나와?
50.
50. 그래서 동그라미 1번. 각각 몇을 곱해야 된다고?
5.
그렇지. 분모 분자에 5 곱하기 5를 곱한다. 그래서 5가
여기까지 맞았어.
동그라미 1번의 답이고요.
네.
그래서 동그라미 2번. 7분의 5에다가 다시 몇 배 하면 된다고?
7분의 5에다가 다시 에?
5배. 5배 하면 된다는 거지.
5배.
아, 7분의 3에다가. 그래서 최종 답은 몇 분의 몇?
최종 답은 35분의 15.
1. 35분의 35분의 15.
그치, 이거. 두 분은 기억날 것 같은데.
아니, 기억해가지고 했는데 뭔가 이상하게 했어요.
기억나. 아, 네. 아, 예, 알겠습니다.
분명 저렇게 했는데 뭔가 이상했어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합을 알려줬으면 그 합에다가 뭐 몇 배를 한다. 아니면 뭐 나누기 몇을 한다. 이런 식으로 찾으면 되고요. 63번은 차를 알려줬어. 차도 똑같아. 현재 분수의 차에다가 몇 배를 해야 15가 되는지를 생각하면 돼요.
근데 이거 오늘 1 테스트에서 나왔는데 가인이 맞았을걸요?
내가 이거는 어렵지 않아서 그냥 1일 테스트로 냈어.
언제 냈어요?
뭐지, 그러게.
언제 나왔어요?
오늘 1 테스트로 냈어.
오늘 냈어요.
잠시만요.
오늘 처음 냈어.
자, 이렇게 되는 건데 얘들아, 64번 봐봐. 그 뒤에 넘어가기 전에 64번. 얘랑 같은 페이지에 붙어있는 문제야. 64번 봤어요?
네, 어우.
네.
봐봐. 이거는 합도 아니고 차도 아니고 갑자기 최소 공배수거든? 그거는 좀 볼게요. 지금 분모 분자의 최소 공배수가 70인데 기약분수로 나타내면 5분의 2래. 이건 얘들아 어떻게 하냐면 일단 풀이 순서는 똑같아.
이거.
우리가 구할 분수가 네모분의 세모잖아.
네.
네.
여기에다가 얘가 기약분수로 나타내면 7분의 3이라는 거지.
네.
네?
그럼 7분의 3이 5분의 2.
5분의 2 아니에요?
얘가 5분의 2랑 같다는 거잖아.
네.
네.
그럼 5분의 2에다가 뭐 몇 배를 해서 네모분의 세모가 나오냐 이 얘기네.
네.
네.
그쵸? 근데 최소 공배수가 70이래요. 그럼 봐봐. 우리가 최소 공배수 구하듯이 하면 되거든?
네.
지금 최소 공배수를 구하려면 5와 2의 최소 공배수야? 아니면 하트를 곱한 것의 최소 공배수야?
5와 2. 아니, 하츠아.
5와 2의 최소 공배수는 70이 아니죠?
네.
여기다 하트를 곱한 게 답이 될 거 아니야?
네.
아.
그러면은 얘와 얘의 최소 공배수네?
네.
네.
그러면은 5 곱하기 하트와 2 곱하기 하트의 최소 공배수가 얼마?
잠시만요.
20.
어?
아, 20.
최소 공배수 나와 있지 않아?
70.
70. 여기에 70. 요렇게 되는 거잖아.
네.
근데 우리 이거 최소 공배수 구하듯이 하면 여기서 계산이 어떻게 될 수 있을까?
네?
그러면 여기가 어떻게 될까요?
<laughs> 어떻게 될까요?
5로 나누.
질문입니다. 어떻게 되나요?
봐봐. 어찌됐든 최소 공배수가 70이라는 거는 지금 둘 다 하트를 갖고 있지?
네.
네.
그럼 하트로 동시에 나눌 수 있겠네? 이해돼?
아, 그럼 5, 2.
얘가 만약 하트가 3이라면 여기에다가 3 해가지고 나누기 3 나누기 3 할 수 있겠다.
네.
이해돼?
네.
그러면은 얘네는 지금 둘 다 하트를 갖고 있으니까 하트로 얘네를 이렇게 나눠. 그럼 얘 얼마 돼?
5, 5랑 2.
5랑 2 되지. 이해돼?
네.
그럼 봐봐. 지금 최소 공배수가 요거 니은자 곱하는 게 최소 공배수잖아?
네.
네.
그러면은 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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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해서 70 나와야 돼?
하트 곱하기 5 곱하기 2.
5, 2.
그치? 하트 곱하기 5 곱하기 2가 70이라는 거지?
네.
그럼 하트 구했다. 하트 얼마?
7.
7.
7.
근데 이게 답이겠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죠. 우리는 처음 분수 구해야 되잖아.
네.
따라서 네모분의 세모가 우리가 구할 수란 말이지. 내 네모분의 세모 구하려면은 5분의 2에다가 뭐 곱하면 된다?
네. 7.
5분의
그치. 하트를 곱하면 된다. 근데 하트가 얼마다?
7.
7.
그치. 그러면 뭐 곱하기 뭐 하면 돼요? 분모는?
5 곱하기 7.
5 곱하기 7.
그치. 분자는?
2 곱하기 7.
2 곱하기 7.
그치. 2 곱하기 7. 얘가 답이야. 계산한 거는 너희가 쓰세요.
썼습니다.
그래서 이거 뒤에도 비슷한 문제 나올 것 같아서 이거는 내가 알려준 거고 이 방법 기억해서 유사 문제 풀어오세요. 이거 이해된 거야?
네.
아, 오케이.
네.
자, 65번 넘어갈게요. 65번은 14개.
네. 개까지 써요?
네.
맞다.
<laughs> 개수 14개. 자, 보겠습니다. 분모가 39인 진분수 중에서 약분이 되는 수를 물어봤어.
네.
얘들아, 약분이 되려면 기약분수 찾는 거야? 아닌 거 찾는 거야?
아닌 거.
아닌가.
그치? 기약분수가 아니니까 약분이 되는 거지?
네.
그럼 봐봐. 약분이 된다는 게 이거는 예시라서 써도 되고 안 써도 돼요. 예시. 자, 예를 들어 4분의 3 약분 돼, 안 돼?
안 돼요.
그건 안 돼요.
안 되죠. 그러면은 4분의 3이긴 한데 4 곱하기 3분의 3이야.
네?
이거 얼마지? 몇 분의 3?
12분의 3.
그치, 이거 12분의 3이지.
12분의 3.
12분의 3은 약분 돼, 안 돼?
돼요.
돼요.
되죠? 약분해서 얼마 나와?
4분의 1. 1.
그치?
4분의 1.
4분의 1 나오지. 그럼 이게 무슨 식이냐면 너희가 지금 얘와 얘를 3으로 나눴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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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으로 나눈다는 거는 얘도 3의 배수고 얘도 3의 배수니까 3으로 나누는 거잖아.
네.
네.
그럼 봐요. 봐요. 지금 여기만 보면 둘 다 3을 갖고 있으니까 요렇게 약분하면 4분의 1 요렇게 되겠네.
네.
에?
이거 이해돼?
아니요.
봐봐. 지금 12분의 3을 우리가 나누기 3, 나누기 3 해서 4분의 1 됐잖아.
네. 네.
네.
근데 나누기 3이라는 거는 둘 다 3으로 약분하는 거잖아.
네.
근데 12는 4랑 3을 갖고 있고 3은 1이랑 3을 갖고 있으니까 여기서 3 없애고 여기서 3 없애서 4분의 1 나왔어.
네.
네. 네.
자, 다시 또 하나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예.
예를 들어 4분의 3인데 자, 요렇게 돼. 이거 얼마지?
8분의 6.
8분의 6이죠. 이거 약분하면 얼마야?
그러면은 4분의 3.
4분의 3이지?
네.
우리 이거 4분의 3 되려면 두 수를 뭐로 나눴어?
2.
그치? 나누기 2, 나누기 2 하면 4분의 3 되잖아.
네.
나누기 2 한다는 건 둘 다 6이랑 8 둘 다 2를 갖고 있으니까 이렇게 사라져서 4분의 3 나올 수 있겠네?
네.
네.
이해되죠?
네.
네.
그래서 약분이 되는 분수라는 건 두 분모가, 두 수, 분모랑 분자가 공약수를 갖고 있는 거예요.
네.
그쵸?
네.
그러면은 여기서 이 문제에서 분모가 39인 진분수를 물어봤단 말이죠. 그러면은 39인 진분수 했으니까 일단 우리가 분자가 몇인지 몰라.
네.
근데 39가 얘들아 뭐 곱하기 뭐지?
그러니까 3 곱하기 15.
39가 3 곱하기 10.
13.
13. 아!
자, 봐봐.
아싸!
39는 1 곱하기 13도 되지, 아니, 1 곱하기 39도 되고 3 곱하기 13도 되고 또 되는 거 있어?
네. 아니요.
없어요.
안 되죠. 그러면은 얘를 1 곱하기 39라고 해봤자 같은 말 반복하는 거잖아.
네.
네.
그럼 39를 우리가 1 곱하기 39 말고 3 곱하기 13으로 바꿔서 말해보는 거야.
네.
그럼 39는 33 곱하기 13. 그럼 39분의 네모는 3 곱하기 13분의 네모네.
네.
근데 여기서 약분이 되려면 위에 내 예시처럼 위에 수가 3 갖고 있어야 돼? 안 갖고 있어야 돼?
갖고 있어야 돼요.
그치? 3 갖고 있어야 약분 될 거잖아.
네.
네.
또는 13 갖고 있어야 돼? 안 갖고 있어야 돼?
있어야 돼요.
그쵸? 그럼 네모는 3을 갖고 있거나 13을 갖고 있어야 약분이 되겠네?
네.
네.
그럼 여기서 네모는 3을 갖고 있으면 걔 3의 배수겠다.
네.
네.
그 얘기를 지금 동그라미 1번에서 하는 거야. 그래서 동그라미 1번. 분모 39의 약수. 분모 39의 약수. 39의 약수가 뭐뭐 있다고?
39의 약수가
1, 3, 13, 39.
그치? 1, 3, 13, 39. 여기까진 금방 됐잖아?
네.
근데 아까 우리가 1 곱하기 39는 무의미하다 했지?
네.
그래서 3 곱하기 13을 본 거야. 그래서 거기에서 39. 1 곱하기 39는 무의미하고 뭐 곱하기 뭐?
3 곱하기
3 곱하기 13.
그치? 3 곱하기 13. 이렇게 둘째 빈칸 채우면 되고, 그래서 분자. 즉 우리가 지금 분자를 표현한 게 네모죠?
네.
네모. 그럼 네모는 뭐를 갖고 있으면 된다고?
네모는
13이나 3.
그치?
네.
3 갖고 있으면 이렇게 약분돼서 13만 분자 분모에 남을 거고, 13을 갖고 있으면 이렇게 약분돼서 3만 남겠지?
네. 네.
네.
그럼 분자는 3을 갖고 있으면 3의 배수겠네?
네.
근데 그거 또는 뭐의 배수여도 돼요?
13의 배수.
그치? 13의 배수. 그래서 거기에 13의 배수라고 빈칸을 채우시면 돼요. 이해돼?
네.
네.
그러면은 그 다음 지금 얘들아 이 문제가 분모가 39인 진분수지? 분모가 39인 진분수지?
네.
그래서 39분의 뭐부터 시작돼?
39분의 1.
1부터 시작되지. 근데 몇 가지야?
39분의 38.
그치? 38까지지? 그러면 얘부터 얘까지 중에 분자가 3의 배수인 애도 있고 분자가 13의 배수인 애도 있겠네?
아닌 애도 있어요?
아닌 애도 있지? 예를 들어 39분의 2.
아.
얘는 3의 배수도 아니고 13의 배수도 아니니까. 그래서 우리가 구할 범위의 전체 개수를 먼저 파악해서 이 개수, 이 개수 파악하는 거야.
네.
39분의 1부터 39분의 18. 몇 개게?
39분의 38.
몇 개? 분수가 몇 개 있게? 얘부터 얘까지 중에.
38개.
그치? 38개겠지?
네.
1부터 38은 38개잖아.
네.
1부터 10은 10개니까. 그럼 전체는 전체 개수는 38개야. 근데 우리는 3의 배수 갖고 있거나 13의 배수 갖고 있어야 된다 했잖아.
네.
그럼 이 개수랑 이 개수 파악하면 되겠네?
네.
그죠? 그래서 거기에서 3의 배수. 자, 1에서 38 중에 3의 배수 개수 어떻게 찾을까?
3단. <laughs>
나누기 하면 되잖아. 예를 들어 1에서 10 중에 3의 배수 개수 몇 개야?
3개.
3개.
그거 어떻게 나와?
3, 3, 9.
3 곱하기 3은 9, 3 곱하기 뭐였지?
맞아. 너희 이거 10 나누기 3 하면 10 안에 3이 3번 들어갈 수 있잖아.
나누기 3은? 네.
3 곱하기 1부터 3 곱하기 3까지 다 되는 거네?
네.
네.
그것처럼. 그럼 우리는 38개의 자연수 중에 3의 배수 개수를 찾을 거야. 어떻게 찾을까?
38 나누기 38 나누기 3.
그치? 38개 안에 3의 배수가 몇 개 들어가는지를 보는 거야. 나누기 하면 혹시 어디에서 끝나?
그러면은 9, 아니 9래. 12.
3 곱하기 12. 3 곱하기 12 하면 36이잖아.
네.
네.
36까지는 3의 배수네.
네.
네.
다만 몇 개가 모자라요?
2개.
2개. 2개.
그치, 두 개는 모자라지. 근데 얘는 중요하지 않고요. 얘가 중요해. 이거. 이거. 그럼 3의 배수 몇 개?
12개.
12개.
그치? 3의 배수 12개.
아, 그래서
요렇게. 그 다음 이제 우리 몇의 배수 찾아야 돼?
13의 배수,
그치? 13의 배수. 어떻게 찾을까? 개수?
38 나누기 13.
38.
그치? 38개라는 자연수 안에 13의 배수가 몇 개 들어가?
2개.
2개.
13 곱하기 2 하면은 36이잖아? 13 곱하기 3 하면 안 들어가니까, 그치? 물론 두 개가 남지. 근데 이것도 중요하지 않고요. 얘가 중요해요. 그러면은 13의 배수 몇 개?
13의 배수 2개.
그래서 2개.
그치, 두 개. 자, 그래서 우리는 약분이 되는 거 찾아야 되잖아?
네.
네.
그럼 이제 다 했네. 이거랑 이거 어떻게 하면 돼?
더해요.
더해요.
3의 배수 들어가면 약분 된다 했고 13의 배수 들어가면 약분 된다 했고, 그래서 약분 되는 거 그리고 약분 또 되는 거. 그래서 답이 14개예요. 이해돼?
네.
네.
어렵다.
이렇게 하면 돼요.
38번.
이거랑 비슷한 거 옆에 한 번 더 볼게. 우리 67번.
67번. 오.
어떻게 마셨어요?
기약분수.
아, 기약분수.
어? 반대네요.
응. 봐봐. 67번은 보면요. 비슷하긴 한데 기약분수 물어봤어. 얘들아, 기약분수는 약분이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되는 거.
안 되는 거.
안 되는 거죠. 그럼 기약분수 찾으려면
약분 되는 거를 빼요.
그렇죠. 약분 되는 거 제외하면 다 기약분수겠네? 이해되는 거야?
네.
그러면 전체 개수에서
아,
약분 되는 개수 어떻게 하면 된다고?
빼요.
그치? 약분 되는 개수 빼면 돼요. 전체 개수는 아마 금방 파악이 될 텐데 약분 되는 개수는 우리가 지금 배웠지?
네.
네.
그래서 약분 되는 개수 이거 우리가 파악해서 빼기는 너희에게 맡겨보겠습니다. 한번 해보자.
안 돼.
지금요?
지금 할 거야.
아.
자, 분모가 55인 진분수래. 그럼 55분의 네모라고 치고 얘들아, 55가 뭐 곱하기 뭐지?
5 곱하기 5 곱하기 11.
55가 5 곱하기 11.
그치? 1 곱하기 55는 무의미하니까 5 곱하기 11이잖아. 그럼 그거분의 네모네, 그죠?
네.
네.
그러면 분자인 네모는 뭐 또는 뭐를 갖고 있어야 약분이 돼요?
5 아니면 11.
그치? 분자는 5를 갖고 있으면 5의 배수일 거고 또는 11을 갖고 있으면 11의 배수겠네?
네.
네.
근데 5의 배수나 11의 배수는 약분이 되는 개수야, 안 되는 개수야?
되는 개수.
되는 개수.
그치? 이거는 약분이 되는 개수야.
근데 그러면은 이거는 이렇게 하는 거는 그러면은 이게 그러면 최소 공배수가 4개인 수밖에 못해요.
응. 응. 그치? 아, 공배수가? 아, 약수가.
어?
약수가 4개인 수?
최소 공배수 아니에요? 최대 공약수구나.
어?
요? <laughs> 너 뭔,
아, 최대 공약수요. 저 최소 공배수인 줄 알았어요.
아, 네. <laughs> 자, 어찌됐든 계속 해볼게요. 그래서 자, 약분 되는 개수 파악해보자. 얘들아, 일단 전체 개수 몇 개야?
전체 개수 54.
최개수
그치?
54.
55분의 1부터 55분의 54까지니까 몇 개?
50. 그러면 54.
54.
54개. 1부터 50은 50개니까.
네.
그죠? 그럼 54개 중에 우리 몇의 배수 찾아야 돼?
5의 5랑 11에.
그치?
그렇지. 각각 찾아볼게요. 5의 배수 개수 어떻게 찾게?
54 나누기 5.
그치? 나누기 하면 몇 가지 들어가?
10.
10. 그렇지. 10개는 저 개수 안에 있다는 거지?
네.
물론 한 개는 남지만, 아, 4개는 남지만. 4개는 중요하지 않고요. 10개. 5의 배수 10개. 그 다음에 몇의 배수?
11의 배수.
11의 배수.
그렇지. 11의 배수. 개수. 어떻게 찾자고?
나누기.
그치.
54 나누기 11.
몇 가지 들어가요?
4.
그치? 그러면 저 안에 4개가 들어가요.
들어가요.
요렇게. 10개는 남지만 중요하지 않고 4개. 그럼 얘들아, 10 더하기 4는 무슨 개수야?
약분이 되는 개수.
그치? 약분이 되는 개수지. 약분이 되는 개수 10 더하기 4 해서 몇 개?
더하기 4 해서 14개.
그렇지, 14개. 근데 우리 이거 구하는 거 아니지?
네.
따라서 비약분수 어떻게 구하자고?
빼요.
그렇지. 뭐 빼기 뭐?
54 빼기 14.
그렇지. 총 54개에서 약분 되는 거 빼면 되지. 몇 개야?
40.
40개.
그거는 너희가 적으시면 돼요. 그래서 뒤에도 마찬가지로 유사유형 있으니까 해보시고요. 마지막 68번.
65번보다 67번에 쓴 글자의 수가 더 많아.
<laughs>
어?
아무래도 65번은 빈칸들이 채우는 거니까 적지 쓸게. 68번은 8분의 5.
네.
네. 저 다 맞았어요.
8분의 5. 좋아요. 자, 8분의 5와 5분의 4를 각각 나타냈을 때 0.7에 더 가까운 거 물어봤어. 0.7이 형태가 똑같이 돼야 크기 비교가 편하겠죠?
네.
네.
그거를 해보겠습니다. 0.7을 분수로 만들기. 5분의 8, 5분의 4. 원래 0.7인데 몇 분의 몇이 돼요?
10분의 7.
그치? 10분의 7. 거기 빈칸 7 채우면 되고 동그라미 1번은 괜찮고. 자, 크기 비교를 하려면 어떻게 돼야 돼?
똑같이 만들어야 돼.
그치?
공통분모.
그치? 공통분모가 돼야 크기 비교하기 편하지?
네.
통분을 하겠다는 얘기죠.
네.
그럼 8분의 5, 5분의 4, 10분의 7인데 몇으로 통분?
40.
40.
네, 40으로 통분. 일단 다 40분의로 고치고.
8분의 5는 몇 배?
8분의 5는 5배.
응, 5배. 얼마?
25.
25. 5분의 4는 몇 배?
8배.
8배. 얼마?
32.
32. 10분의 7 몇 배?
4배.
4배.
4배. 얼마?
28.
28.
그러면은 동그라미 2번은 이렇게 됐고, 근데 우린 더 가까운 거 찾아요? 먼 거 찾아요?
가까운 거.
가까운 거.
가까운 거. 그럼 뭐 수직선이 얘기 나왔으니까 해보면 우리가 지금 구하려는 건 얘와의 거리잖아.
네.
그럼 40분의 28이 여기 있다 치고, 자, 40분의 25, 28이랑 몇 칸 떨어져 있을까?
25요? 세 칸?
25. 그치, 세 칸 떨어져 있겠지. 분자 간의 차이 보면 되죠. 근데 더 작은 쪽으로 세 칸이겠지?
네.
하나, 둘, 세 칸 가서 40분의 25가 있겠고, 40분의 32는 몇 칸?
4칸.
그치? 근데 크니까 큰 쪽으로 4칸 가겠지? 여기가 40분의 32. 누가 더 가까워요?
40분의 28.
40분의 25.
40분의 25가 더 가깝지?
아, 어.
어어.
어?
근데 이게 답이야?
아니요.
아니요.
그러면?
8분의 5.
그렇지. 처음 형태가 답이지? 그래서 처음 형태인 답이 얼마?
8분의 5.
8분의 5.
그렇지. 8분의 5. 요건 괜찮죠?
네.
응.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 끝.